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2년에도 이 소식지를 받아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늘의 샬롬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새해를 맞아 미국에서도 반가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현재 허마르다 선교사님은 막내딸 제니와 가까이 살며 올해 81세 연세에도 여러 성경 연구 그룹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막내딸 제니는 그 지역의 홈리스들을 돕는 비영리 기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남편 제레미와 자녀 그레첸, 리드 찰리, 그리고 손자 마티아스와 함께 지냅니다. 큰딸 메리는 남편 크리스, 자녀 데이비드 로라와 함께 살고 있고 둘째 딸 수잔은 남편 론과 플로리다에서 지냅니다. 아들 마이클 역시 플로리다에서 지내며 굉장한 스포츠 팬입니다. 1년 중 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 헌틀리 가족이 크리스마스 때 모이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광주에서의 크리스마스 기억을 그 시절의 사진과 함께 보내왔습니다.
저는 학기 중 대전의 기독교 국제학교를 다니다 크리스마스에 광주에 오는 것을 무척 좋아했어요. 우리는 사랑과 따뜻함이 넘치는 가족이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눈이 내리면 항상 기뻐했어요. 하얗게 뒤덮인 나무들과 건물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우리는 집 뒤 언덕에서 썰매를 타거나 앞마당에 눈 유세를 쌓곤 했습니다. 아빠도 즐겁게 참여하셔서 우리의 눈사람은 평범한 눈사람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롤은 고요한 밤 거룩한 밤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광주에서 캐롤을 부르며 이 집 저 집으로 돌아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나는 한국을 절대 잊지 않을 겁니다.
크리스마스 아침에 창밖에서 노래하는 소리가 들렸을 때를 기억해요. 너무 이른 시간이었는데 우리 집 문 밖에서 호남신학대학교 대학생들이 캐롤을 부르고 있었어요. 그들의 노래는 마치 천사들의 노래 같았지요. 그들은 두 곡을 불렀고 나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했어요. 나는 다시 잠자리에 들었고 나중에 이게 모두 꿈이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난 성탄절인 12월 25일은 1904년 광주에 남장로교 선교부가 세워진 지 117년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날 이곳 양림동 유진벨 커티스 메모리얼 홀에서는 특별한 시작이 있었습니다. 미국 남장로교 선교사들이 남긴 문화적 자산을 발굴하고 연구하여 그 기록을 문화적 컨텐츠로 알리고자 하는 양림 근대역사 문화센터가 발족되었습니다. 저희 허철선 기념사업회 대표인 홍장희 목사님이 센터의 이사장으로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양림동 선교사님들의 유업이 이어지길 오랜 시간 기도해왔던 우리들에게 양림 근대역사문화센터의 시작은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양림 근대역사문화센터를 기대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흑호두나무는 1920년대 선교사들이 영양 섭취를 위해 피칸나무와 함께 미국에서 가져다 심은 나무로 지금은 한아름에 안아지지 않을 정도로 큰 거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니의 은행나무는 허철선 선교사님이 당시 11살 막내딸 제니를 위해 심어주셔서 지금은 43년 정도 되어 가을이면 그 낙엽이 이곳 허철선 하우스 앞마당을 노랗게 가득 덮어주고 있습니다. 양림동산을 오가는 길에 길에 떨어진 흑호두를 줍는 재미도 있었고 마당에 잔뜩 떨어진 은행 열매를 코를 쥐고 줍는 고사리손이 있었습니다. 일부는 저희 아이들과 함께 영양 섭취하였고 1월 한 달 동안 허철선 하우스에 방문하시는 분들께도 맛보이고 싶어 함께 나누는 작은 이벤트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이번 소개할 곡은 광야와 메마른 땅이입니다. 다음 세대 예배자를 키워내는 거룩한 제사장 학교의 17살 김동아 학생이 만든 곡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부터 작사, 작곡을 시작하더니 이제는 이곳 학생들이 지은 자작곡으로만 벌써 20곡이 되었습니다. 배우지 않아도 작곡을 하는 것을 보면 이 노래들은 하늘에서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레바논의 영광을 기쁜 노래로 부르리. 사막이 백합화 피어 즐거워하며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허철선 기념사업회는 허철선 선교사님의 미국 가족들 그리고 후원해주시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선교사 유업 잇기, 선교사 기념사업, 땅끝 이스라엘 선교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허철선 기념사업회와 함께 선교사의 유업을 잇는 영광의 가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1인 1구자 1만 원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영광의 가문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광의 가문 가족이 1000명이 될 때까지 계속됩니다. 현재 허마르다 헌틀리 여사의 자녀와 손자, 손녀 14명을 시작으로 177명의 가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1만원, 1구자, 개인, 가족, 지인들이 함께 영광의 가족이 되어주셨습니다.